원하는 인장 그 공포 거는 게 그게 원하는 인장인가?
3, 2, 1.
불길의 인장인가? 그게 공포고 얘는 그냥
영혼 비경사가
아 센 거 그거.
광딜. 네.
그 여자가
조각 고로로 떨어지는 거.
황무지인들을 앞세워 생태 지구를 파괴하고 있어요.
맞아요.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방어선이 무너진 이상 포식자를 막을 수단이 없어요. 제 버티지 못할 겁니다.
고대왕. 날개.
Aggro.
서약.
하고
인페르노. 탈퇴. 축전. 우르솔. 결의.
아, 왜 싱크가 안 돌아가지?
이게 맞나?
와, 세다 딜러들. 내가 약하긴 하지.
처음 하는 악플이 맞네.
일단 녹였으니 됐다.
포식자들이 통합점에서 몰려오고 있어요. 근원부터 차단해야 해요. 그래야 다시 영혼 비경사에게 집중할 수 있어요.
어우 씨, 삐걱삐걱 된다.
껍질.
론땅 겁나 센데?
모르겠어. 아, 지금
재능인가?
적응이 안 되는데? 약간 진짜 운전 처음 하는 느낌이야.
서약.
론땅 해병대에서 뛰쳐나왔는데 지금?
<laughs> 이게 무슨 소리니?
탈영했어 론땅.
인재다 인재.
뭔가 데스브링어 영상에서 뭔가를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나온 애들이.
진짜 인재. 진짜 인재다 인재.
저거 안 데리고 가도 돼요?
저거 두 마리 안 데리고 와도 되나요?
Aggro.
소상님이 데리고 오는 것
땡기셨다.
되긴 하지.
나 지금 이거 해놨어. 여기 컨닝 페이퍼 적어놨어.
날개.
아, 왜 싱크가 안 돌아가지? 시초점이랑 이거랑 돌려보고 싶은데.
인페르노.
Aggro.
5, 4, 3, 2, 1.
우르솔.
아니, 챔피언 시스템이 아니 단일이 왜 이렇게 세?
이게 뭔 딜이냐 이거?
아니 세요.
5, 3, 2,
아까 다닐 다 세.
딜적으로 보면 악딜이 지금 너무 세던데.
이번에
어씨 이거 뭐야?
이번에 그 레이스에서 나왔잖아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다른 놈들을 부르고 있어요.
아 6시 깔 거야.
Aggro.
6시는 뭐 6시는 쫄이 안 나오겠지.
이렇게 귀신같이 6시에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 자꾸 이렇게 뒤로 날아가는 거면은 애드 나는 거 아니야? 잘못하면?
그걸 이제 안 해야지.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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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필요해.
어야.
하나 들어갔어.
어이구.
어이구.
아저씨 몸에 박았다.
<laughs> 안 해야 된다며 임마.
아니 앞으로 가는데 박았어. 이거 하는데 아 이건 이제 그거지.
날개.
세 마리 들어갔. 세 마리 들어갔어.
그 뭐라고 해야 될까?
험수. 탈퇴.
숙련도 이슈.
그쵸.
그치. 너 못해.
나 못해. 나 지금 완전 벌레같이 했어. 어쩔 수 없어.
1.
그냥 지렁이한테 한입거리 식사됐는데?
5, 4,
여기
뭐야 걸리쳐니까 6시 있어야겠다.
2, 1.
어 그래. 이거다. 0, 0, 1초에 뭐 어쩌고.
서약.
슬기를 쓰면은 탈퇴가 안 끝난다는 이 좋은 기술.
Aggro.
험수.
내밀.
어 다행이다.
포식자를 처리했으니 이제 진짜 문제에 신경 쓸 수 있겠군요.
중간에 사소한 이슈가 한번 있었지만
날개.
이거 하고 이거 이거 하고 이거 한 다음에 2, 2, 2, 이거 이거 2.
임페리움. 우르솔. 껍질.
아 탈퇴 끝났다.
서약. 험수.
빨리 죽고 12단도 너무 약하다. 사람들이 다 세져가지고.
머릿수가 엄청나군요. 이곳을 완전히 없애버릴 작정이에요.
무의미한 짓을 하는구나. 살라다르는 살아있고 내 서약은 유효하다.
무적.
이곳은 무너지리라.
탈퇴.
이 모든 것이 그 배신자 때문이었다고요?
우르솔. 서약. 껍질.
나 죽어.
고대왕. 험수.
이게 맞겠지? 몰라. 딜 잘 나오니까 맞겠지.
아, 이게 뭔가 시야가 안 된다, 시야가.
타겟이 없나?
인페르노. 우르솔. 황천가루. 서약.
왜 안 때려지냐 했더니 황천걸음이 써졌네.
축전.
황천걸음은 그치. 다시 한 번 더 눌러서 풀어줘야 돼.
그 거북상처럼 매크로 만들어서 쓰면 돼.
오라 캔슬.
아이씨, 길을 왜 잃었어. <laughs>
오, 이거 엄청난 풀링인데?
날개.
Aggro.
험수. 껍질. 탈퇴. 우르솔.
Interrupt.
서약.
해리. 무적.
아, 아프다.
이럴 시간 없다. 가바테, 놈들이 더 따라오지 못하게 막아라.
함수. 우르솔. 서약. 날개.
어, 나 생각해보니까 혼회가 왜 빠져있냐?
고대왕.
아, 혼회 여기 있구나.
인페르노. 탈퇴.
머리만 땡기고.
우르솔. 함수. 서약. 껍질. 후추 결의.
5, 4, 3, 2, 1.
날개. 해리.
와.
예.
함수. 축전. 우르솔.
아, 이거 알드리치가 진짜 세구나.
와우.
날개 우르솔 탈퇴 험껍질 서약 소리
아니 이 악사 계속 나한테 비벼 몸을.
좋대요. 안아줘요.
생석 한 번만 뽑아주세요.
아, 지금 뭔가 뭐지? 이 하고 있는데 생각할 겨를이 없어가지고 이거.
고대왕 우르솔 치에프 서약 축전 날개.
오, 개쩐다 캐리.
여기 퍼센트가 좀 모자란데.
얘네까지 잡.
감히 큐아레시의 드높은 사원 위에 이런 것을 만들어 놓고 왜 분노하느냐고 묻느냐?
전 쿨기는 없음.
우리의 계획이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였어요.
매듭단 파괴만을 초래해.
인페르노.
너희는 이 힘을 가질 자격이 없다.
우르솔. 탈퇴. 껍질.
실망한 건 이해해요. 하지만 생태지구를 파괴하면 크아레스를 해치는 것밖에 안 돼요.
원치 금고에서 시초점이 딱 떠주면 좋겠다.
들어가.
챔피언 시초점이 영웅 반지보다 좋던데. 진.
음.
텐트가 안 되나?
날개.
그렇게 플레이가 더 괜찮은 것 같아.
흐릿.
Aggro.
서약.
뭐야?
어, 기적 없어.
아,
우르솔.
어?
F.
어? 어, 반갑다 친구야?
아, 퍼센트.
저,
그러니까.
저 뭐죠? 반갑다 친구야인가요?
그만! 너희가 만든 모든 것을 무너뜨려주마!
아, 이거 딱 맞구나.
와.
옛날 반갑다 친구야가 뭐였지?
그 해피투게더에서 했던 거 아니에요? 아니,
결정해라!
너무 옛날로 갔나?
반갑다 친구에서 손 내민 거 있었는데.
예,
그러니까.
<laughs> 기억이 안 나.
Aggro.
그래서 친구면은 악수하고,
Line.
맞아.
맞아.
어디로 이어질 것 같으냐?
이효리랑
처음 뵙겠습니다 하고.
치우토.
맞아,
유재석이랑 했던 것 같은.
그런 거 있었는데.
팬입니다 막 이러면서.
인페르노. 날개. 탈퇴.
Circle.
네 운명이 보인다. 고통으로 써내려간 운명.
서약.
Line.
네 운명이 보인다.
Intermission.
네 운명을 결정했다.
뛰어, 뛰어.
불조키가 뭐였 컨트롤. 아, 길트리 저렇게 잘 나오는 거였구나.
껍질.
슈리다리를 한번 손님 파서 보내볼까?
글쎄요.
나의 슈리다리.
이번에 MDI에서도 악딜 쓰는 파티 하나 있더라고요.
날개.
언제나 도태되어 있는 나의 슈리다리.
어디로 이어질 것 같으니 고통으로 써내려간
대저약. 흐리.
언제나 도태되어 있지.
네 운명이 보인다.
어, 멀어요.
인페르노.
우리의 계약은 유효해요.
와우.
아,
왜 이렇게 센 거야?
하, 낭비가 너무 이게 다
왜 이렇게 센 거야? 길.
아유, 악딜 괴물이야.
죽어가는 배신자 왕에게 한 충성의 서약을 지키기 위해서였다니.
재능인가?
캐릭이 세네. 이거 말이 안 되네.
더 중요한 서약이.